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 장전도사입니다. 아, 요새 진짜 핫하다 못해 폭발하는 이슈가 있죠. 문재인이 이제 카자흐스탄의 크질오르다에 안장돼 있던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봉환해 온 겁니다. 아, 보세요. 이분이 바로 그 여천 홍범도 장군의 가장 유명한 사진입니다. 김원봉과 신영복을 위시해서 문재인이 띄우는 자들마다 하나같이 빨갱인데, 문제는 홍범도 장군의 유해가 봉환되자마자 우파 진영에서는 그야말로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본 계시탐정이 국민학교에 입학한 것이 천구백구십삼 년. 제가 입학할 때만도 국민학교였어요. 중간에 초등학교로 바뀌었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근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홍범도 장군이 항일 무장투쟁의 영웅이자 독립군의 대장군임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는데, 천만 뜻밖에도 그 홍범도 장군이 독립군을 학살한 반민족 역적이고 그분의 업적인 봉오동 전투 또한 사기극이며 실상은 소련 공산당에 불과한 빨, 소련 공산당의 앞잡이에 불과한 빨갱이였다는 겁니다. 보세요. 김문수의 이제 홍범도 장군에 대한 평입니다. 자유시 참변 때 독립군 수백 명을 학살한 어, 소련군에 가담하여 공을 세웠다. 레닌으로부터 권총 군복 상금받고 소련 공산당원이 됐다. 소련 공산당원 홍범도만 띄우는 문재인. 어? 홍범도 한인계 귀화한 러시아인, 무학의 고아 머슴, 품삭시 밀리자 고용주를 살해하고 도망가 비구니를 아내로 뒀다. 이 총으로 일본 놈이나 잡겠다고 열받아 포수들을 모아 독립군을 조직했다. 가오가 먹어줘서 독립군 대장을 했지만 뭐 이 씨발. 항일 전투 능력은 열 번 싸워 한두 번 일본군 괴롭히고 나면 일곱 여덟 번은 대패. 부대원들 목숨 담보로 활동하며 위태로우며 삼십육 개 주랭랑이 보통이었다. 하하. 다음. 이거는 김문수가 인용한 강규형 교수의 기사입니다. 강규형 교수는 홍범도는 독립운동은 분명 했는데 자유시 참변 당시 독립군 몰살을 주도했다. 결국 반민족 행위를 했고 자유시 참변에 책임져야 할 사람인데다가 이 공로로 레닌한테 돈도 받고 대우도 받지 않았나. 하... 홍범도는 자유시 참변 하나만 봐서도 용서될 수 없는 사람이다. 자유시 참변은 민족운동사에 괴멸적 타격을 입힌 사건이다. 소련 공산당의 무장해제에 불복한 같은 독립군 상해파를 러시아 공산당 편에 서서 재판에 처단하는 데 협력한 대가로 러시아 국적을 얻었다. 반민족적 부역행위. 아, 사할린파 독립군 출신 두 사람에 의해 공산당과 싸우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가 부러지는 폭행을 당하자 레닌이 준 총으로 모두 살해했다. 죽을 때까지 소련 공산당 당원이자 공산주의자. 천구백육십일 년에 건국훈장의 수여, 박정희의 오판이었다고. 어.
고려극장 수위로 널널하게 일하고 풍족한 연금 받으며 고려인 사회에서 땡감 노릇하다 자연사했다. <laughs> 나 씨발 족같네 진짜. 다음. 음. 홍범도 유해 한국귀국 당신들은 어떻게 보는가? 이놈은 청살 전투까지는 영웅이었다. 홍범도는 공산당에 가입했고 김좌진 장군에게 공산당 가입을 요구했다. 아니 <laughs> 김좌진 장군과 그의 일행들은 홍범도의 공산당 가입 권유를 반대하고 그의 무리에서 나왔다. 이후 소련과 밀약해 독립군을 제거하라는 일본의 합의에 따라 독립군 사천오백 명을 공산당에게 넘겨 학살을 시켰다. 레닌 앞에 가서 뭐 권총 하사받고 평생에 그 옷과 권총 차고 다니다가 어, 몰라 몰라 죽기 전 태극기가 아닌 별 세 개가 새긴 국기를 자신이 직접 만들어 가지고 다녔는데 이놈은 자기가 살기 위해 공산당에 가입하고 죄 없는 독립군을 소련군에 의해 죽도록 한 살인자 놈이다. 아따. 어, 이 공산당 홍범도를 환영한 문재인. 홍범도는 자기가 만든 별세계 국기가 아닌 타인에 의한 태극기가 자기를 두게 된 것이다. 홍범도를 미화하는 자, 미화하는 자, 사체를 이용하여 공산당을 선전하는 이 빨갱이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 안동 김가 안련사파 이십오 대 손 김경목 목사. 이 목사 새끼가 미쳤나 이거 진짜. 다음. 곧 유해가 돌아온다는, 어, 들어온다는 공산주의자 홍범도에 대해 알아보자. 글 진명행. 많은 새끼야 이거. 봉오동 전투의 영웅으로 대접받고 있는 홍범도라는 인물에 대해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하... 촌출로 태어나 조실부모하고 밑바닥 인생, 온전하게 성장하지 못하고 거친 바닥을 뒹굴며 성정은 급하고 포악한 데다 이름이나 교수는 일자무식한 사람, 교육을 받지 못했다. 돈과 여자 문제로 무려 다섯 번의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가다가 어. 비구니와 눈이 멀. 이 정도면 사자 명예훼손 아닌가 이거? 어? 다음. 홍범도, 이, 이 글에 달린 댓글이에요. 아까 윗글에 달린 댓글. 홍범도라고 야 이놈아 홍씨 가문의 블라 블라 다 뒤져봐도 네 이름은 없다. 망할 놈이 가명을 쓰려면 문범도라고 했어야지. 어디 감히 묘를 대한민국 땅으로 옮겨오나. 그 묘지가 얼마나 갈지 한번 지켜보겠다. 원래 만주 독립군이라고 하는 원류가 만주 산적대라고 들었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얘기입니다. 홍범도 저놈도 아마 산적대 중에 한 놈이고 이름도 없고 성도 없는 그런 놈이 유명해지니까 갖다 붙인 거예요. 하... 졸지에 만주 산적대가 된 만주 독립군 열사들이네. 본 계시탐정이 밀려드는 황망함에 욕도 못하겠습니다. 열받아서 포수들 모아 독립군이라고 만들고 키가 백구십 센티미터에 가오가 먹어줘서 대장이 됐는데 <laughs> 전투 능력은 도망치는 것뿐이라고요? 반민족 부역자, 고려극장 수기로 널널하게 일하고 풍족하게 연금받고 고려인 사회에서 땡감 노릇하다 자연사했다고?
이놈 저놈 욕하는 건 둘째치고 독립군을 사천오백 명이나 학살했다. 지가 살려고 공산당에 가입하고 죄 없는 독립군을 소련군에게 죽도록 한 살인자 놈이다. 만주 독립군이 원래 만주 산적대들이고 이름도 성도 없는 놈이 유명해지니까 하나 갖다 붙인 거다. 어디 감히 묘를 대한민국 땅에 옮겨오냐. 그 묘지가 얼마나 오래갈까 한번 지켜보겠다. 천출로 태어나 밑바닥 인생 전전하다 온전하게 성장도 못하고 거친 바닥 뒹굴며 살았기에 성정은 급하고 포악하고 일자무식이다. 분명히 이렇게 짓거리는 놈들은 지들이 애국 우파라고 하는 놈들일 텐데 이 정도 쌍욕을 하려면요, 토착 왜군 아니야, 얼음택도 없어. 반쪽발이까지도 아니야. 최소한 홍범도 장군 총에 맞아 죽은 일본군이나 일본 경찰 직계 후손 정도는 돼야 할 수 있는 패드립이에요. 이것들 어느 나라 사람들이야 이거 도대체. 응? 아무리 문재인에 의해서 유해가 봉환되고 정중히 모셔졌다 한들 대한제국 휘청거릴 때부터 항일 의병투쟁 나섰다가 어? 나라 넘어가고 만주까지 가서 독립군하고 어? 죽을 때까지 고려인 동포들의 어? 정신적 지주로 구심점으로 살았던 어? 독립운동가 민족 영웅인 분을 문재인이 그를 칭송한다는 이유만으로 하루아침에 민족 반역자 빨갱이 취급하는 게 제정신이야? 아예 우파 언론이 하는 펜앤드 마이크라는 데서는요, 아예 작정하고 이런 기사를 올리대요. 보세요. 자유시 참변에서 한국 독립군 몰살 가담한 홍범도, 봉오동 청산리 전투는 대승대첩이 아니라 잘해야 무승부다. 하하. 독립군 몰살하는 편에 섰다. 독립군 청소해줘 고맙다고 레닌한테 선물 받고 소련 공산당은 됐다고요? 어, 다음. 자, 이건 진짜 비구니와 정분이 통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었다. 어? 비구니의, 비구니의 배가 불러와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됐다. 이딴 더러운 표현까지 써가면서 어? 홍범도 장군을 폄하하고 있네. 펜앤드 마이크. 어? 다음. 아이고. 어? 홍범도가 벌였다는 봉오동 청산리 전투는 알고 보면 대승대첩이 아니라 잘해야 무승부였다. 어. 다음. 우리 독립군도 일본군 못지않은 피해를 본 것으로 봐야 한다는 장세윤의 연구 결과가 사실이라면 봉오동 청산리 전투는 대첩이 아니라 무승부로 정정해야 한다. <laughs> 그러면 봉오동 무승부, 청산리 무승부 그럴까? 어? 사실 저 기사는요, 봉오동 전투 외에 홍범도 장군이 자유시 참변에 연루돼가지고 독립군을 학살했다느니 소련 공산당 앞잡이라니 하는 내용들이 더 많아요. 하지만 오늘은 봉오동 전투에 대해서만 언급하고 나머지는 제가 두 편 더 할애해서 시리즈로 이어갈게요.
본 계시탐정의 추리가 시작되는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마치 논조가 홍범도 장군의 대첩으로 알려진 봉오동 전투는 사실 별것도 아닌 조그만 교전이고 독립군의 대승은 개뿔 잘해야 무승부인 그저 그런 사건이었는데 홍범도 장군이 자기 이름을 높이려고 뻥튀기로 사기친 것이다라는 느낌이 물씬 들게 하네. 이런 주장에 대해서요, 홍범도 장군님 후손 및 기념사업회를 비롯한 관계자만이 아니라요, 최진동 장군님 후손 및 기념사업회 관계자들도 들고 일어나야 돼. 저 기사에서 청산리 전투까지 엮어서 난장을 치셨으니까 김좌진 장군, 이범석 장군 관계자들도 한몫 끼어서 저거, 저 기사 쓴 놈한테 인실조설 시켜줘도 좋을 것 같은, 같습니다. 최진동 장군은 홍범도, 김좌진 두 분 장군과 함께 또 하나의 만주 독립군 영웅이에요. 만주에서 시베리아까지 독립군 역사의 시작과 끝을 함께했던 원로입니다. 홍범도 장군이 워낙 네임드라 그렇지 봉오동 전투는 최진동 장군이 주역이었다는 설도 있어요. 일단 지휘체계상으로 최진동 장군이 홍범도 장군의 상관이었습니다. 그리고 꽤 만만찮은 근거와 사료들이 존재하기도 하거든요. 청산리 전투도 김좌진 장군의 총지휘가 아니라 홍범도 장군이 주역이었다는 설이 있듯이 말입니다. 다만 독립군은 단일 지휘체계가 존재했다기보다 여러 세력들의 연합부대가 결성돼가지고 일종의 집단 지도체제를 구축했기 때문에 특정인을 지목해서 그 사람의 업적이라고 하기는 무리가 있는 것뿐이에요. 아마 한국 근현대사 교과서를 비롯해서 대부분의 일반인들이 접하는 역사서에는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 백오십칠 명이 사살됐다라고 적혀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이 좀 논란인 겁니다. 보세요. 아하. 흔히 알고 있는 그 전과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군무부 보고서에서 발표한 내용이에요. 일본군 기록에는 전사자 한 명, 부상자 열 명 선입니다. 임시정부 군무부 보고서에는 이제 과장된 전과가 기록되어 있지만은 사실 임시정부가 발간한 독립신문에는 적 사상자 열두 명, 아군 피해 불명, 시체 이십사 구로 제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체 이십사 구란 독립군 전사자가 아니라 독립군을 추격하던 일본군이 그 지역에 거주하던 동포들을 학살한 숫자예요. 이거를 나중에 전투가 끝나고 이제 독립군이 그 시신들을 모아놓고 사진을 찍어서 이제 보고를 하거든요. 물론 이것만 보면은 마치 홍범도 장군이 훗날 김일성이 보천보 전투를 뻥튀기했듯이 별것 아닌 전투를 뻥튀기했다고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비록 그냥 겉보기에는 대단치도 않은 소규모 교전이지만 때로는 전술적인 결과보다 정치적 의의가 더 중요한 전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차 대전 초에 그 덩케르크 철수작전도 이게 전술적으로 보면 영투연합군의 대패이자 도주극입니다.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나치 독일에 대한 항전 의지를 드높인 쾌거였죠.
월남전 때의 구정공세도요, 전술적으로는 베트콩의 전멸, 월맹군의, 월맹군의 대패였습니다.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미군으로 하여금 월남을 포기하게 만든 성과를 거뒀기 때문입니다. 봉오동 전투 또한 그런 맥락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남한 대토벌 작전에 이은 의병 진압으로 국내에서의 항일 무장투쟁은 소멸됐습니다. 마지막 의병장인 일명 백년산 호랑이 최응원 장군이 체포되어 순국하신 때가 천구백십오 년이었습니다. 이 최후의 의병장 최응원 장군의 체포 직후 사진이에요. 이 최 장군의 순국으로 한반도 내에서의 독립군은 전멸하고 제대로 일본군 통제하에 떨어졌습니다. 만주 간도 일대로 이동한 독립군은 국경지대의 헌병 분견소나 뭐 경찰 주재소 습격하는 정도의 작전을 펼쳤습니다. 계속되는 독립군의 도전에 일본군 십구 사단은 마침내 월강 추격대, 강을 건너 추격한다는 뜻이에요. 월강 추격대라 불리는 어, 원정대를 편성해 공세를 했고, 음, 아닌가? 사람 이름인가? 아무튼 봉오동 전투는 음, 국경지대 초소나 경찰서 습격 정도가 아니라 처음으로 독립군과 일본군의 대대급 전면전이었습니다. 전술적 결과는 쌍방이 크지 않은 교전이었지만 동학농민군이 전멸했던 우금치 전투 봐요. 음. 일본군이 항일 의병을 전멸시킨 남한 대토벌 작전에 비춰보면요, 대대급 일본군을 상대로 시종일관 상황을 주도하면서 능동적인 기습과 후퇴로 전술 능력을 발휘한 것은 더 이상 어설픈 의병이 아니라 숙련된 정규 전투 집단인 독립군이 탄생했음을 보여준 쾌거였습니다. 지금까지 항일 의병과 일본군의 전투력은 동네 조기 축구회랑 레알 마드리드의 실력차였습니다. 붙는 족족 박살이 났어요. 전투를 벌였다는 그 자체만으로 의의를 삼아야 하는 실정이었는데 처음으로 이 봉오동 전투에서 독립군은 일본군과 대등한 전투 능력을 선보이면서 무려 무승부를 기록했던 겁니다. 동네 조기 축구의 아저씨들이 레알 마드리드 최정예 멤버들하고 붙어갖고 무승부했으면은 기껏해야 무승부였다고 비웃을 겁니까? 불과 두 개 사단의 일본군을 상대하지 못해가지고 군대가 해산당하고 국권을 뺏겼잖아요. 항일 의병은 전멸했어요. 온 천하가 일본의 손아귀에 떨어진 때, 마지막 의병장도 처형되고 모두가 희망을 잃고 있을 때, 봉오동 전투는 항일 독립군이 아직도 시퍼렇게 살아있음을 보여준 대첩이었고 좌절하던 동포들에게 희망을 준 쾌거였습니다. 잘해봐야 무승부라며 폄하될 것 절대로 아니에요. 이어지는 항일 무장투쟁 그 역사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업의 주인공이 바로 홍범도 장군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손, 손톱만한 거를 손바닥만하게 뻥튀기냐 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나라를 뺏긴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그 정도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까? 아니 할 말로 이 우파바닥 유튜버들 뻑하면 문재인 난리 났다, 문재인 끝장났다, 뒤집혔다, 어? 뭐만 하면 어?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지랄하고 어? 이번 집회에서 문재인 탄핵하자, 끌어내리자, 어? 이지랄들 하면서 구독자 조회수 늘리고 슈퍼챗 후원금 끌어먹고는 그 문재인 정권에 손톱만한 타격이라도 줬어? 판판이 깨지는 주제? 거기에 비하면 봉오동 전투 전과 과장한 거는 대의명분이라도 뚜렷하지. 어? 본 계시탐정은 주의 종이기 이전에 대한민국 국군 장교 출신의 군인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은 최초 대한제국 국군에서 시작해서 항일의병, 항일 독립군, 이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광복군에 그 기원을 두고 있어요. 그런데 그 독립군의 영웅인 홍범도 장군을 민족 반역자, 빨갱이 범죄자 취급한다는 거, 본 계시탐정으로서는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모욕을 당하고 있는데 몰랐으면 몰라도 알고 있다면 어떻게 그걸 외면하겠습니까? 오늘은 시작에 불과해요. 다음 시간에는 홍범도 장군이 소련군과 결탁해서 독립군을 학살했다는 자유시 참변의 실체와 내막에 대해서 가감없이 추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 장전도사였습니다.